할렐루야. 오늘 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여러분과 여러분을 섬기는 교회가 성령으로 충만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전하면서 사는 복되고 은혜로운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아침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오 장 십칠 절에서 사십이 절 말씀입니다. 대제사장과 그의 지지자들인 사두개파 사람들이 모두 시기심이 가득 차서 들고 일어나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밤에 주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여라 하였다. 이 말을 듣고 그들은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고 있었다. 그때에 대제사장이 그와 함께하는 사람들과 더불어 와서 공의회와 이스라엘의 원로회를 소집하고 감옥으로 사람을 보내어 사도들을 데려오게 하였다. 경비원들이 감옥에 가서 보니 사도들이 감옥에 없었다. 그리하여 그들은 돌아와서 이렇게 보고하였다. 감옥문은 아주 단단히 잠겼고 문마다 간수가 서 있었는데 문을 열어보았더니 안에는 아무도 없었습니다. 성전 경비대장과 대제사장들이 이 말을 듣고서 대체 이 일이 앞으로 어떻게 될까 하고 사도들의 일로 당황하였다. 그때 어떤 사람이 와서 그들에게 알렸다. 보십시오. 여러분이 옥에 가둔 그 사람들이 성전에 서서 백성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대장이 경비대원들과 함께 가서 사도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나 그들은 백성들이 돌로 칠까봐 두려워서 폭력은 쓰지 않았다. 그들이 사도들을 데려다가 공의회 앞에 세우니 대제사장이 신문하였다. 우리가 그대들에게 그 이름으로 가르치지 말라고 엄중히 명령하였소. 그런데도 그대들은 그대들의 가르침을 온 예루살렘에 퍼뜨렸소. 그대들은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을 우리에게 씌우려 하고 있소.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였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은 여러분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분을 높이시어 자기 오른쪽에 앉히시고 영도자와 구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이 회개를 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복종하는 사람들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하십니다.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런데 율법 교사로서 온 백성에게서 존경을 받는 가말리엘이라는 바리새파 사람이 이 의회 가운데 일어나서 사도들을 잠깐 밖으로 내보내게 한 뒤에 의회원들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이스라엘 동포 여러분, 여러분은 이 사람을 어떻게 다룰지 조심하십시오. 이전에 드다가 일어나서 자기를 위대한 인물이라고 선전하니 약 사백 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를 따랐소. 그러나 그가 죽임을 당하니 그를 따르던 사람들은 모두 다 흩어져 없어지고 말았소. 그 뒤에 인구조사를 할 때 갈릴리 사람 유다가 일어나 백성들을 꾀어서 자기를 뒤따라 반란을 일으키게 한 일이 있어. 그도 죽으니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다 흩어지고 말았소. 그래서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바는 이것이요. 이 사람들에게 손을 떼고 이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오. 이 사람들의 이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면 망할 것이요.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면 여러분은 그것을 없애버릴 수 없소. 도리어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봐 두렵소. 그들은 그의 말을 옳게 여겼다. 그리하여 그들은 사도들을 불러다가 때린 뒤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고서 놓아주었다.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공의회에서 물러나왔다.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서 그리고 이 집 저 집에서 쉬지 않고 가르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였다. 아멘. 성령이 임재하자 이제 교회가 시작이 됩니다. 은혜로운 교회가 이제 막 출발하는데, 그러나 그 속에는 시련과 시험거리들이 찾아오게 됩니다. 그러나 초대교회 교인들은 그런 위기 가운데에서 열심히 서로 기도하고 섬기더니 성령 충만해서 교회는 더욱더욱 부흥하게 되는 것입니다. 특별히 한 예를 들면 지난 시간에 본 대로 서로 재산을 다 팔아서 네 것 내 것 없이 나누어 가졌는데 물질적으로 자유로웠단 말이죠. 아나니아와 삽비라라고 하는 부부가 전 재산을 바치겠다고 하고 전 재산을 바치는 척했지만 아까운 마음이 들어서 좀 빼돌렸다가 하나님의 진노를 사고 죽임을 당합니다. 아니, 교회에서 죽임을 당하는 사건이 일어나니 얼마나 정말 괴로운 일이고 충격적인 일입니까?
그러나 초대교회는 이런 일을 보면서 더욱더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더욱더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칠 때에 믿는 사람은 더욱 늘어나고 또 예루살렘 주변에 있는 병든 자들 또 귀신 들린 자들 다 데리고 와서 그림자라도 지나가게끔 사도들의 옷자락을 붙드는 심정으로 그렇게 몰려왔을 때 많은 사람들이 고침을 받고 능력이 나타난다는 말씀이에요. 이걸 몹시 못마땅하게 여기던, 지난번에도 똑같은 얘기를 했습니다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오늘 십칠 절 말씀이죠. 대제사장과 그의 지지자들인 사두개파 사람들이 모두 시기심이 가득 차서 들고 일어났다 그랬어요. 여러분, 시기심이라고 하는 건 사탄의 무기 가운데 하나입니다. 인류 최초의 살인이 가인과 아벨의 사건이에요. 하나님이 아벨의 제사를 받고 가인 자기의 제사를 받지 않으니까 저 아벨만 죽으면은 내 하나님이 내 제사는 받을 터인데 자기 잘못은 생각하지 아니하고 동생 아우 아벨을 죽이지요. 이게 시기심 때문에 최초의 살인이 일어나고 요즘 전쟁이나 모든 불행도 여기에 또 교회의 어지러움도 이런 일이 있는 것이에요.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이 예수를 죽인 것도 시기심이에요. 명목은 무슨 뭐, 어, 신성모독이라고 야단했지만 사실은 예수님의 말씀으로 많은 사람들이 몰려들자 자기들의 위치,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위치가 흔들리고 어떤 세상적인 권익이나 또 권위가 무너진다고 생각하는 이 시기심 때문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것입니다. 오늘 베드로와 사도들을 향해 똑같아요. 이런 시기심이 일어나므로 사도들을 잡아다가 가두게 됩니다. 이 시기심이 사탄의 무기예요. 제가 신학교를 다닐 때 정말 수십 년 전이죠. 교회 성장학이라고 하는 학문을 배우는데 그 배우는 과정에서 이런 이야기가 나와요. 당신 교회가 진정으로 부흥하기를 원한다면 목사가 이웃교회 목사에 대한 시기심을 버려야 합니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제 속으로 아 좀 교회 부흥하는 그 비법이나 가르쳐 줄 일이지 뭐 그게 될 소리나 되는가 하고 그때는 다 이해하지 못했지만 인생을 다 살고 은퇴한 마당에 가만히 보면 제 주변에도 이 시기심을 극복하지 못하고 오히려 목회를 망친 분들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목사가 이웃교회의 목사에 대해 시기심을 가진 목사가 기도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그 시기심에 가득 찼으니 말씀 준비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설교가 제대로 되겠습니까? 목회 망치는 거예요. 이 시기심이 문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라기는 여러분 모두가 이 시기심을 극복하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올바로 증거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자, 그래서 이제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게 되는데 오 장 십팔 절 말씀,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다. 그런데 밤에 주님의 천사가 감옥문을 열고 그들을 데리고 나와서 말하기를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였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껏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사도들을 옥에 가두었는데 하나님의 천사가 와가지고는 그, 그를 끄집어내는 거예요. 그리고는 이렇게 명령합니다. 가서 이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하라고 명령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천사가 베드로를 그 옥에서 건져낸 이유는 복음을 전하라예요. 목적은. 마찬가지로 우리 가운데 여러 가지 시련과 시험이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이 시험과 시련을 극복하며 살아옵니다. 근데 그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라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깊은 웅덩이에서 우리를 건져주신 까닭은 복음을 전하라입니다. 그런 거로 내가 건강해야 할 이유도, 내가 내 사업이 잘 돼야 할 이유도, 내 가정이 행복해야 할 이유도, 또 내가 시험에 합격해야 할 이유도, 이 시련의 깊은 수렁 속에서 내가 하나님이 나를 건져주신 까닭도, 질고의 고통 속에서 하나님이 나를 살려주신 까닭도, 내가 죄악의 아들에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이유도 딱 이겁니다. 생명의 말씀을 남김없이 전하라는 명령입니다. 그 사명에 사시기를 축원합니다. 자, 당황한 경비대장과 대제사장들이 사도들을 다시 공의회 앞에 세워서 신문을 합니다. 기껏 너희들을 내가 놓아주면서 다시는 그의 이름으로 전하지 말아라 이렇게 얘기했더니 왜 말을 안 들었느냐라고 야단을 합니다. 이때 베드로가 대답하지요. 오 장 이십구 절 말씀, 베드로와 사도들이 대답하였다. 사람에게 복종하는 것보다 하나님께 복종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지금 생명을 건 얘기예요. 내 목이 달아나도 내가 사람의 말을 듣는 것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하는 것이 맞지 않습니까? 여러분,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일평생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는 다시 베드로의 설교의 주제, 사도들의 설교의 주제가 다시 나옵니다.
계속 이 설교는 반복되는 거예요. 삼십 절, 우리 조상들의 하나님은 여러분이 나무에 달아 죽인 예수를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분을 높이시어 자기 오른쪽에 앉히시고 영도자와 구주로 삼으셔서 이스라엘이 회개하고 죄사함을 받게 하셨습니다. 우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며 하나님께서 자기에게 복종하는 사람에게 주신 성령도 그러합니다. 아주 당당하게 외치면서 사는 거예요. 내가 이 일의 증인이고 성령께서도 그렇게 역사하고 계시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성령 충만한 사람에게는, 사명을 감당하려는 사람에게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생명도 아깝지 않습니다. 삼십삼 절, 그들은 이 말을 듣고 격분하여 사도들을 죽이려고 하였다 그랬어요. 또 예수님처럼 죽이려고 한 거예요. 이때에 율법 교사 중에 한 사람인 가말리엘이라는 사람이 지혜로운 말로 그들에게 권면을 합니다. 그 내용은 뭐 단순해요. 과거에도 여러 번 이런, 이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 수장이 죽으니까 다 흩어, 흩어져 버립디다. 이번에도 그럴 거 아닙니까? 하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삼십팔 절, 그래서 지금 내가 여러분에게 말씀드리는 바는 이것이요. 이 사람들에게 손을 떼고 이들을 그대로 내버려 두시오. 이 사람들의 이 계획이나 활동이 사람에게서 난 것이면 망할 것이요. 하나님에게서 난 것이면 여러분은 그것을 없애버릴 수 없소. 도리어 여러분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될까 봐 두렵소. 그들은 그의 말을 옳게 여겼다 그랬어요. 만약에 베드로나 사도들이 하는 일이 사람에게서 난 일이면 그 예수가 죽었으니까 흩어지고 말 것이니까 뭐 상관할 필요가 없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고 생각한다면 혹시라도 당신들 지금 그들을 핍박하고 죽이려는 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아니겠소. 그럴 수는 없는 것이요 라는 지혜로운 말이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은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일 절 말씀에 너희가 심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남을 심판하지 말아라. 너희가 남을 심판하는 그 심판으로 하나님께서 너희를 심판하실 것이요 너희가 되질하여 주는 그 되로 너희에게 되어 주실 것이다. 어찌하여 너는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면서 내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 내 눈 속에는 들보가 있는데 어떻게 하여 남에게 말하기를 내 눈에서 티를 빼내 줄 터이니 가만히 있거라 할 수 있겠느냐. 이 위선자야, 먼저 네 눈에서 들보를 내빼어라. 그래야 내 눈이 잘 보여서 남의 눈 속에 있는 티를 빼줄 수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여러분, 남을 함부로 내 입장에서만 옳다 그르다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 당시의 종교 지도자들도 나름대로 자기들이 옳다고 판단을 했어요. 그렇게 비판을 했어요. 그러다가 그들은 결국 와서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되고 만 것이 아닙니까? 다시 말씀드립니다. 지금 당신이 누군가를 판단하고 비판하는 것이 하나님을 대적하는 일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거로 남 판단하고 남 비판할 시간이 있으면 자기 눈에 들보나 먼저 빼야 할 것입니다. 사십 절 그리하여 그들은 사도들을 불러다가 때린 뒤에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라고 명령하고서 놓아주었다. 사도들은 예수의 이름 때문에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자격을 얻게 된 것을 기뻐하면서 공의회에서 물러나왔다. 그들은 날마다 성전에서 그리고 이 집 저 집에 쉬지 않고 가르치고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전하였다. 지도자들 하는 수 없이 매나 때려서 예전처럼 다시는 전하지 말라고 돌려보내고 위협을 해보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자신들이 정말 바다의 어부들이고 무식하고 부족한 사람들인데 예수님의 이름을 위해 내가 모욕을 당할 수 있고 매를 맞을 수 있다는 데 대한 감격과 이것을 영광스럽게 생각을 해요. 더 크게 기뻐해가지고 이전보다 더 열심히 성전에서 가르치고 이 집 저 집 쉬지 않고 복음을 전했다 그랬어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했지요. 골로새서 일 장 이십사 절 말씀에 이제 나는 여러분을 위하여 고난을 받는 것을 기쁘게 여겨 있으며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분의 몸 곧 교회를 위하여 내 육신으로 채워가고 있습니다. 그랬어요. 기쁘게, 고난을 기쁘게 여겼어요. 여러분, 교회의 역사는 무슨 뭐 무풍지대 평안한 역사가 아니에요. 교회의 역사는 성령이 불이 임하신 것처럼 수많은 시련과 역경과 핍박과 순교 속의 역사예요. 교회 역사는 고난을 먹고 핀 꽃입니다. 고난을 먹고 핍박 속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간 것입니다. 오히려 내 자신이 주님을 위하여 핍박을 받고 모욕을 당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을 기뻐하면서 도리어 시련을 뚫고 성령 충만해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외치며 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때로는 고난과 역경이 올 때 교회도 흔들리고 개인의 신앙도 흔들립니다. 그럴수록 초대교회 교인들처럼 열심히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서 도리어 그 모든 시련과 역경을 뚫고 일어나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복음을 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예루살렘 교회가 이런 핍박을 받을 때 마치 폭탄을 터뜨린 것과 같았어요. 팍 퍼져나갔죠. 핍박을 받을수록 복음은 퍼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므로 교회 역사는 고난의 역사예요. 고난을 먹고 피운 꽃이 교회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여러분의 교회나 또는 기독교계가 시련이 있고 고난이 있는 것을 이상하게 여기지 말고 그것 때문에 뭐 시험 들 거 없어요. 오히려 복음은 더 귀하게 전해집니다. 고난 속에서 오늘 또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외치며 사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행복하시고요. 좋은 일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